범죄피해자 보호센터의 역할은 무엇인가요? 범죄피해자 보호센터는 범죄 피해자가 사건 이후 신속하고 안정적으로 회복할 수 있도록 법률 심리생활 지원을 종합적으로 제공하는 기관으로 피해자 진술 과정에서의 심리적 안정, 수사기관과의 원활한 소통, 법률 절차 안내, 임시 거주지나 치료비 지원, 심리 상담 등을 지원합니다. 실무에서는 피해자가 사건 직후 혼란스러운 상태에서 권리 보장을 놓치지 않도록 초기 단계부터 보호센터와 변호사가 협력해 대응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형사 절차에서 피해자의 진술 신빙성 확보와 2차 피해 방지가 핵심이므로 조사 일정 장소 조율, 가명조서 활용, 피해자 국선 변호사 제도 등 가용한 모든 제도를 활용해야 합니다. 또한 가해자의 합의 제한이나 접근 시도는 법적으로 엄격히 기록하고 필요시 접근 금지 명령을 신청하여 안전을 확보해야 합니다. 재판 과정에서는 피해자의 의견서 제출과 양형 의견 진술을 통해 피해 사실과 피해 회복 노력의 필요성을 적극적으로 주장하는 전략이 중요하며 전문적 조력을 통해 절차적 권리를 완벽히 행사하는 것이 피해 회복과 향후 재범 방지에도 연결됩니다.